2023년 5월 16일 화요일 경제뉴스 모닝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전기요금이 오는 16일부터 킬로와트시당 8원 인상된다. 도시가스 요금은 메가줄당 1.04원 오른다. 전기요금과 가스요금이 나란히 현재 요금 수준에 비해 5.3% 인상된 것이다. 이에 따라 4인 가구 기준 각 가정이 매달 추가 부담해야 할 전기, 가스요금은 7천원가량이 될 전망이다. 2021년 이후 한전의 누적 적자가 45조 원에 달해 정부는 지난 1분기 전기요금을 13.1원 인상했지만 물가 상승 우려와 국민 여론 등을 고려해 2분기 전기요금 조정을 미루다가 이날 소폭 인상을 결정했다. 전기요금과 가스요금 모두 16일부터 인상요금이 적용되며 소급 적용되지 않는다. 다음 뉴스. 농심, 오뚜기, 삼양식품 등 이른바 라면 업계 빅3가 수출 호조와 불황형 소비 트렌드, 가격 인상 효과 등에 힘입어 올 1분기 호실적을 기록했다. 특히 농심은 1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86% 급증하며 증권가 전망치인 30%대를 크게 웃돌았다. 라면 3사 매출 호조의 첫 번째 원동력은 해외 수출 증가세다. 고물가와 경기 부진의 불황형 소비가 확산한 것도 실적 호조에 영향을 미쳤다. 원부자재 증가에 따른 원가 부담과 운송비 증가로 지난해 가격 인상을 단행한 것도 실적 개선 요인 중 하나로 작용했다. 다음 뉴스. 15일 식품업계에 따르면 스타벅스 코리아는 지난 3월 말 이사회를 열고 신규 목적 사업 65개를 추가하는 정관 변경건을 의결했다. 2021년 드라이브스루 매장 내 주차장을 유료로 전환하면서 발생하던 부가 수익과 연관된 주차장 운영업은 물론 전기차 충전 사업 등을 추가했다. 전기차 충전 사업은 스타벅스 인터내셔널이 미국에서도 영위하는 사업이다. 스타벅스가 올해 들어 수십 가지의 신규 목적 사업을 정관에 추가한 것은 매출 성장세가 꺾이면서 다양한 신사업 진출을 검토하기 위함인 것으로 보인다. 스타벅스 코리아 관계자는 주차장 운영업 역시 대규모의 주차장 시설을 운영하기 위한 것은 아니며 전기차 충전 관련 사업도 수익성을 위한 사업이라기보다 고객 편의를 위한 것이라고 말했다. 다음 뉴스. 15일 부산 지역 롯데백화점에 따르면 지난해 부산에서 에어컨 판매가 가장 많았던 달은 5월이었다. 2020년과 2021년에는 6월과 7월에 에어컨 판매가 가장 많았던 것과 비교하면 에어컨을 장만하려는 수요가 한 달에서 두 달가량 앞당겨진 셈이다. 특히 올해는 기록적인 폭염과 폭우가 예상된다는 기상청 예보가 나오고 있고 동시에 최근 6년 중 지난해 에어컨 판매가 가장 적었던 것을 고려할 때 올해 신규 구입 및 교체 수요가 어느 때보다 많을 것으로 관련 업계는 내다보고 있다. 다음 뉴스.
호텔롯데는 올해 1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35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했다고 15일 밝혔다. 같은 기간 매출액은 1조 1,034억 원으로 25% 감소했다. 호텔롯데는 호텔 사업부에 대해 코로나 엔데믹 지조에 따라 외국인 관광객이 증가하고 국빈 방문 등 대규모 행사 재개로 실적 개선에 성공했다고 분석했다. 롯데면세점은 상업성 고객에게 지급하던 송객 수수료를 정상화하는 과정에서 매출이 감소했으나 동남아와 일본 등 다국적 관광객 유치에 힘쓰고 내국인 고객 매출이 신장하면서 수익성이 개선됐다. 다음 뉴스. 충북 구제역 발생 농가가 빠르게 늘어나면서 정부의 대량 한우 살처분이 축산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 문제는 한우 대량 살처분이 축산물가를 자극해 식품 외식 물가 전반을 올릴 수 있다는 점이다. 소에서 발병이 시작된 이번 구제역이 돼지에게까지 감염될 수 있다는 점도 축산물가 상승 우려를 더하는 요소다. 국내 유통 물량의 50% 이상이 미국, 호주 등 수입산인 소고기와 달리 돼지고기는 90% 이상이 국산이어서 구제역 발생의 영향을 더욱 크게 받는다. 다음 뉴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15일 역내 20개국 단일 통화권인 유로존의 올 경제성장 전망치를 1.1%로 상향 수정했다. 앞서 2월 전망에서는 0.9% 성장이었다. 지난해 마지막 분기에 마이너스 0.1%를 기록하면서 여러 기관의 올 경제 전망치가 1% 선 미만이었다. 올 1분기에는 플러스 0.1% 성장을 기록했다. EU 집행위의 파울로 젠틸로니 경제분과 커미셔너는 이날 에너지 안보 노력과 융통성 있는 노동시장 및 공급난 완화로 지난해 동절기에 침체 우려를 털어낸 데 이어 올해 나름대로 성장을 기할 수 있게 되었다고 강조했다. 다음 뉴스. 하나은행이 고시한 5월 15일 오후 11시 16분 원달러 환율은 1340.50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